눈앞에 크리스의 얼굴이 있다. 즉시 상황을 파악했다. 어, 키스를 당하고 있었다. 크리스의 입술이 무척 따뜻해 머릿속이 멍해진다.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는다. 계속 이렇게 있고 싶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입술은 금세 떨어졌다. 아, 아 이게 진짜 달달한데. 아, 진짜 마음이 아프다. 크리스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인다.
べ、別に、したくてしたんじゃないから。ただ、さっき、約束したでしょ。私のこと、忘れないでって。
아,
より強烈な感情とともに海馬に記名されたエピソード記憶は忘却されにくいのよ。そ、それに、岡部は変態童貞だから、ファーストキスのことについて精緻化リハーサルが行われるはずで、それはすぐに長期記憶になって、そうそう忘れないかって思って。
아,
それで、
그래.
どうしても、岡部にだけは、私のこと忘れてほしくなかったから。
아, 진짜 이거 어떡해. 필사적으로 변명하는 크리스에게 애틋한 감정이 넘쳐났다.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크리스 나름대로 쑥스러운 걸 감추려고 한 것이라는 걸 깨닫자 안심이 되었다. 좀 더 함께 있고 싶다. 좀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크리스에 대해 좀 더 알고 싶다. 하지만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소원이었다. 애절함이 가슴을 재워와 질식해버릴 것만 같다. 넘칠 것 같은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 내 멱살을 쥐고 있는 크리스의 손에 내 손을 겹쳤다.
ざ、残念だったな。
え？
俺はこれがファーストキスではない。
아, 근데 지금 진짜 대박이야. 알고 보면은 이것도 복선이었던 거죠. 미친 진짜. 머리 겁나 좋아. 이게 왜 복선인지 궁금하시는 분들은 애니메이션 한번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극장판 포함.
な、生意気な童貞のくせに。
아,
うるさい、処女。
분명 초등학생 때 마유리와 장난으로 키스를 했던 기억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 모에카의 입을 막기 위해 억지로 했었고. 하지만 그건 세계선 변동과 함께 없었던 일이 되었을 테니 횟수에 들어가지 않으려나? 헤헤헤.
そうか。あんたは初めてじゃなかったのね。
아, 진짜 이 둘의 운명.
そうだ。だから今のは印象としては弱い。長期記憶にはならないかもしれない。
아, 오카베 짐승. 누가 남자 아니랄까봐. 물론 거짓말이다. 지금 한 키스만큼 강렬한 기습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다. 뇌수에 전기가 통할 것만 같은 강렬, 강력한 충격이었다. 그래도 난 거짓말을 했다. 지금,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이제 두 번 다시 크리스와 이렇게 있을 수 없을 테니까. 적어도 지금만은.
だからもう一度だ。
아...
な
크리스는 말을 잇지 못한 채 뻐끔거리고 있었다. 평소대로라면 날카로운 눈으로 노려봤겠지만 아까부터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는다.
絶対に忘れたくないから。念には念を入れる。
맞겠다고 생각하면서 크리스의 허리에 어... 살짝 팔을 둘렀다. 그대로 부드럽게 껴안았다. 날씬한 몸이 밀착되어 온다.
そ、それなら、しょうがないな。
아, 그제야 크리스가 눈을 똑바로 뜨고 날 올려다본다.
キスだけ、だぞ。
아니, 잠깐, 그 이후에 뭘 할 건데?
ちゃんと、その、優しく、して。
<laughs> 난, 아, 그런 크리스의 머리카락을 살며시 매만지며 입술을 가져다 댔다.
岡部。うん。
아, 서로 부끄러워하듯 참새가 쪼는 것 같은 입맞춤. 그 후 서로를 바라봤다. 크리스의 잠긴 눈동자에서 차오른 눈물이 볼을 따라 흘러내렸다. 그 눈물 자국에 키스를 했다. 희미하게 짠맛이 느껴진다.
忘れないで。
아, 널 어떻게 잊겠니? 다시 한번 입술을 겹친다. 처음보다 강하게, 처음보다 길게. 크리스를 놓고 싶지 않았다. 마음이 벅차올라 점점 강하게 끌어안고, 아, 잠깐 소리가 좀 야한데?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우리는 서로를 원했다. 아, 진짜요. 인정. 끌어안은 채 서로의 호흡을 느끼며 서로의 향기를 느끼며 서로의 맛을 느끼며
時間が
크리스의 속삭임이 진동이 되어 그녀의 몸에서 그녀를 껴안고 있는 내 몸으로 전해진다.
あっという間に過ぎていく。今だけはアインシュタインに文句を言いたい気分。時間は絶対的じゃない。アインシュタインは時間が人や状況によって長くなったり短くなったりするものなんだって科学的に証明した。
ねえ、岡部。相対性理論ってとてもロマンチックで、
아, 진짜 짠하다.
とても切ないものだね。
아, 크리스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그 마음을 입에 담지는 않았다. 이른 아침, 아키하바라 역. 크리스가 커다란 수트케이스를 들고 역 앞에서 내게 손을 살며시 흔들었다. 손을 흔든 뒤 뭔가 떠올랐는지 얼굴을 붉히고 무뚝뚝한 표정으로 돌아간다. 그날 밤의 키스 뒤에 크리스는 계속 묵고 있었던 호텔로 돌아가 다음날 아침 이렇게 합류했다. 케이스 안에는 크리스가 일본으로 가져온 모든 물건이 들어있겠지. 크리스는 미국으로 돌아간다. 티켓은 가지고 있지 않은 모양이지만 공항까지 가서 취소되는 표를 기다린다고 한다.
それじゃあ。
아, 크리스.
マユリとダルは本当に呼ばなくていいのか？
なんだかみんなに見送られると辛くなるから。岡部だけなら何のためらいもなく日本を立てる。
아,
ジョークよ。
크리스는 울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 기분은 나도 똑같다. 하지만 눈물은 보일 수 없다. 보여선 안 된다.
手土産だ。持っていけ。
그렇게 말하고 미래 가제트 이 호기 대나무 헬리카메라를 건넸다. 대나무 프로펠러에 씨씨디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어 별다른 동력 없이 공중에서 촬영이 가능한 획기적인 발명품이다. 드론이네, 드론. 슬프게도 녹화한 영상도 굉장한 기세로 회전하기 때문에 심각하게 높은 확률로 <laughs> 기분이 나빠지는 결점이 있지만,
あ、いらねえ。
いいから。そんなにかさばるわけじゃないし。
아, 사실은 미래가제트 칠 호기 공각기동 미체보를 선물하려 했지만 역시 너무 커서 비행기에 실을 수 없을 거라 생각해 제외했다. 크리스는 쓴웃음을 지으며 대나무 헬기 카메라를 받아들였다.
しょうがないから、受け取っておく。
그래, 아, 크리스. 그리고는 침묵. 누구도 이별의 말을 꺼내지 못하고 그저 서로를 바라볼 뿐이었다.
あ、青森、一緒に行けなかったな。
아, 아오모리 그래.
うん。でも、このにしゅうかん、なんだかんだで楽しかった。
아,
マユリア、橋田によろしくね。
음, 그래. 건강해야 돼, 크리스. 크리스가 팔을 벌렸다. 그 손에 이끌리듯 천재소의 몸에 마지막으로 안긴다.
岡部、頑張って。
아, 아, 힘내.
元気で。
크리스는 희미하게 미소를 짓고는 케이스를 끌고 역으로 걸어갔다. 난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은 채 크리스를 배웅했다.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 가지마! 라며 붙잡고 싶었다. 끌어안은 채 아, 내 곁에 있어줘 라고 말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건 해선 안 되는 것이다. 우리가 결정한 것. 마유리를 구하기 위해, 미래를 구하기 위해. 미안하다, 크리스. 난 널 구하지 못해. 크리스는 사라진다. 이 세계선에 남겨진다. 하지만 내가 도착할 세계에 크리스는 없다.
俺は、マキセ・クリスのことを、マキセ・クリスのぬくもりを、絶対に忘れない。
아, 그 말은 크리스에게 닿았을까? 크리스의 발걸음에 망설임은 없었다. 멈추지 않는 발걸음. 등을 곧게 펴고 부드러운 머리칼을 바람결에 맡긴 채 그녀가 내게서 멀어졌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녀의 어깨가 <laughs> 떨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 이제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다. 나와 크리스의 세계에서는 얽히지 않으니까. 씨, 진짜 너무 잔인하다. 아, 크리스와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크리스가 있었기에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아, 고마워. 내 사랑. 그리고 안녕. 내 사랑. 아, 미쳤다 진짜. 크리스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었지만 나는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다. 몇 분, 몇십 분 동안. 통근객이 쏟아져, 쏟아져 나오는 역을 조용히 바라보며 넘쳐 흐를 듯한 눈물을 억지로 참고 있었다. 아,
それではこれよりオペレーション・ベルダンディ最終フェーズを開始する。
진짜. 다루와, 마유리와 다루가 내 말에 고개를 끄덕인다. 코미온 마지막 날이라 다루는 거기 참가할 의욕으로 가득했지만 내 부탁으로 모든 걸 포기하고 내 부탁을 우선해 주었다. 난 라보 안을 둘러보았다. 어느샌가 라보맨은 다시 세 명으로 돌아가 있었다. 요 이십 일 정도였던 격동의 나날 동안 최대 여덟 명까지 늘었었, 늘었었는데 그 모든 추억을, 그 모든 사람들과의 만남을 나는 마유리를 구하기 위해 없었던 것으로 만들었다. 확실히 쓸쓸했다. 죄책감 또한 있다. 그 모든 게 내 가슴속 깊은 곳에 새겨져 있다. 잊지 않는다. 잊어서도 안 된다. 이 길고도 짧았던 여름의 나날을. 그래도 난 추억을 지우고 원래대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다. 스즈하가 말했던 미래는 상관없다. 마유리만 살 수 있다면 그걸로 좋다.
ダル、始めてくれ。
いいんだな。
ああ。
オキドキ。
그래, 다루. 오키도키. 다루가 아이비엔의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한다. 내 손에 들어온 레트로 머신은 이미 다루가 애용하는 최신 피씨에 연결되어 있다. 이것을 이용해 세른의 접속, 세른의 중추에 있는 아이비엔 오천백으로만 간섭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침입한다. 거기에 쌓여있는 에셜론 내 정보 속에서 내가 칠월 이십팔일에 다루에게 보냈던 최초의 디메일을 찾아 삭제한다. 이걸로 나는 베타 세계선에 도달할 수 있다. 마유리가 죽지 않는 세계로. 마유리의 상태를 보니 소파에 등을 꼿꼿이 세우고 앉아 할머니의 유품인 회중이를 귀에 대고 있었다. 눈을 감은 채 그 소리를 느끼고 있다. 마유리는 마음을 가라앉힐 때 곧자, 곧잘 저 소리에 귀를 기울이곤 했다. 마유리에겐 조금 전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다. 아무래도 각오를 단단히 한 모양이다. 크래킹은 다루에게 모든 걸 맡겼으니 아무 문제 없다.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다고 생각한 난 개발실로 발을 옮겼다. 방 중앙에는 Time Leap machine이 놓여있다. 머신 앞에 쪼그려 앉아 손가락 끝으로 렌즈 표면을 슬쩍 매만졌다. 금속으로 된 표면에서 싸늘한 기운이 느껴진다. 이게 있었기 때문에 소중한 동료들과 만날 수 있었고 둘도 없는 동료들을 상처 입혔다. 하지만 도구 탓으로 돌리고 싶지는 않다. 모든 도구는 사용하는 사람 나름이기 때문이다. 이 녀석의 도움을 받은 것 또한 사실이니까. 하, 그래도 모든 게 끝나면 머신은 부셔버리자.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オカリ、見つけた。マジであったぞこれ。
あったのか。俺が送った D メールが。
좋아, 찾았어.
しっかり残ってるお。
다루가 가리킨 문자열. 거기에는 확실히 내 이름과 함께 내가 쓴 크리스의 죽음에 대한 내용이 있었다. 총 세 통. 모두 여섯 자뿐인 일본어. 세른은 이 데이터로 인해 우리를 주시하게 되었고 에프비를 통해 라운드에 지시를 내려 우리를 습격하게 만들었다.
스즈하의 말이 옳다면 우리는 이 데이터를 지움으로써 세른에게 지배당하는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알파 세계선에서 탈출할 수 있다. Attractor Field 베타. 그 수석 범위 내에 있는 베타 세계선. 거긴 마유리가 이천십 년 팔월에 죽는다는 미래는 오지 않는다. 마유리도 어느샌가 내 옆에 서서 흥미로운 듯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다. 마유리의 손이 내 손을 꽉 움켜쥔다.
オカリン。
大丈夫だ。
가자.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기에 머리를 가볍게 툭툭 쳐 안심시켰다.
エンターキーを押せばデータ消せるようになってる。
가자. 다루가 일어서서 나를 위해 자리를 비켜주었다.
その儀式はオカリンに譲るわ。
오케이. 그 말을 들은 난 의자에 앉았다. 키보드를 앞에 두고 작게 숨을 삼킨다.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모든 게 끝난다. 아, 문득 머릿속에 크리스의 얼굴이 떠올랐다. 눈을 감고 크게 심호흡을 했다. 사요나라, 크리스. 천천히 오른손을 들어올리고 검지손가락을 꼿꼿이 세운다.
勝利の時は来た。
그렇게 외치자 옆에 있던 다루가 깜짝 놀란다.
この俺はあらゆる陰謀に屈せず、己の信念を貫き、ついにラグナロックを戦い抜いたのだ。この勝利のため、
하,
我が手足となって戦ってくれた仲間たちに感謝を。
이 키를 누르면 크리스는 죽는다. 상의 어깨 부분을 꽉 하고 움켜쥐었다. 분홍색 실로 엉망진창으로 기운 흔적.
訪れるのは俺が望んだ世界なり。
난 마유리가 살기를, 그리고 크리스가 죽는 것을 소망한다. 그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는다. 잊어서도 안 된다. 이게,
すべては Steins ゲートの選択である。
이게 내가 바란 선택이다.
世界は再構成される。
들어올린 손가락을 강한 기세로 내렸고, 아! 그와 동시에 라보의 문이 굉장한 기세로 열렸다. 살짝 눈을 그쪽으로 돌리자. 크리스 안 갔었어. 크리스가 거기 있었다. 한참을 뛰어왔는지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다. 어째서 여기 있는 거지? 아니, 분명 공항으로 갔을 텐데? 미국으로 돌아간다고 했는데. 나를 보는 크리스는 울 것 같은 표정, 그러면서도 입가에 미소를 띄우고 있다. 돌아와 준 건가? 작별 인사 안 했으니까. 크리스가 그렇게 속삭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아, 그 직후 내 손가락이 엔터키를 눌렀다. 아, 세계가 일그러지기 시작한다. 세계는 재구성된다. 의식이 천천히 시간의 왜곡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리딩 슈타이너가 발동했다. Divergence, 세계선 변동률이 바뀐다. 크리스의 우는 얼굴도, 다루와 마유리도, 라보 내부도 일그러짐이 가속된다. 모든 색이 사라진다. 이 세계선에서 내 의식이 분리된다. 마지막 순간 크리스의 얼굴을 눈에 새기기 위해 작게 손을 흔들고 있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さよなら。
아,
私も岡部のことが。
어, 아, 씨, 진짜 미친다. 와, 미치겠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할 말을 대신하고 계시네요. 아, 네, 여러분, 크리스가 돌아온 이유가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애신미도의 바벨을 보시면 됩니다. 크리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싶으시면 페노그램을, 네, 라고 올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런 거는 어, 도네로 다 이렇게 넣어주면 깔끔하고 좋은데 <clears throat> 도네를 바라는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시야가 나를 중심으로 맴돌며 이윽고 천천히 진정된다. 세계의 색이 돌아온다. 아, 또 진짜. 라보의 현관. 분명히 거기 서 있었던 사람. 내 조수. 크리스티나. 마키세. 크리스. 이제 그 모습은 신기루처럼 사라졌고 지금은 아무도 없다. 방 안을 둘러봤다. 내 옆에 다루가 서 있었고 내 뒤에는 마유리가 있다. 방 안은 특별히 뭔가 바뀐 것 같지 않았다. 오히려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무의식적으로 입고 있던 상의의 어깨 부분을 살짝 만져봤다. 거기에 크리스가 기워준 흔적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없었다. 옷은 찢어지지 않았고 어둠 속에서 기운 탓에 엉망진창이었던 자국도 사라졌다. 누가 봐도 언밸런스해 보였던 분홍색 실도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일어서서 개발실로 갔다. 테이블 밑에 놔둔 Time Leap Machine. 아니다. 깨달았다. 거기 있는 건 Time Leap Machine이 아니라 전화레인지 가칭이었다. 크리스가 개량했던 부분만 사라졌다.